에스엔에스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소개팅 후기 글이 있는데요. 어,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팔십오 년생 연구원 오빠에게 팔십팔 년생 언니를 소개해줬는데, 그러니까 주선자가 나이가 더 어린 거죠. 오빠의 매너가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들었다. 항상 여자에게 남자가 사는 동네에서만 만나자고 했다고. 결국 소개팅은 삼 차까지 갔지만 잘 안 되었고 오빠에게 나중에 물어봤을 때 대답이 가관이었다. 그러니까 그 오빠 말로는 전에 사귀던 여자친구가 열두 살 어려서 다 맞춰주느라 사귈 때 피곤했었는데 나이 든 여자랑은 편하게 연애하고 싶다고 어, 이렇게 이제 말했다는 거죠. 자, 이제 소개팅 주선자. 이봐요. 당신보다 세 살 연하고 나이 많다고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법은 없다고. 그래서 이 언니에게는 더 잘생긴 남자로 에이에스 해드렸고 이 오빠는 엮이면 안 되는 남자라는 걸 알게 되었다. 자, 이 포스팅이 뭐 좋아요를 이천 개 받으면서 난리가 났더라고요. 어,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았어요. 이래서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남자들이 무섭다고 하는구나. 팔십사 년생 모쏠 남자에게 팔십팔 년생 언니를 소개시켜줬더니 나이 많아서 싫고 마르지 않아서 자기 관리 안 하는 것 같다고 싫다고 했던 경우가 생각난다. 세상은 요지경. 나이가 들면 다 이상해지나? 최근 소개받고 한 달 만난 남자 고작 만날 때 밥 먹은 거 세 번뿐이었는데 밥 계산할 때마다 뒤로 빠져 있어서 크리스마스 때까지도 계산 안 하고 느그적 느그적 거려서 대놓고 계산하라고 했더니 양아치냐는 말 들음. 어, 여자가 열받아서 남자한테 계산하라고 했더니 양아치냐는 말을 했다는 것 같아요. 난 크리스 선물까지 주고 그냥 헤어짐. 한 삼십 대 후반, 사십 대 초반 만났을 때 한 삼 부터까지 갔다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남자 입장에서 무슨 말인지 이해감. 어, 이런 댓글도 있었고, 전 남친이 딱 이 케이스였어. 헤어질 때 자기는 남자라서 시간이 아직 많아서 결혼을 서두를 필요가 없고 너는 결혼 적령기 놓치면 안 되니까 놓아준다고. 그러면 열두 살 연하 전 여친한테 가서 애걸복걸해서 다시 사귀어달라고 어깃장을 부리던가. 어린애 수발 들던 인간이 성숙한 여자 만나면 감사해야지. 저 여자는 나이든 니랑 사귀는데 왜 저탄 취급받음. 참 웃긴 게 남자는 나이가 들수록 갑이라는 마인드. 지 입맛에 맞춰줄 여자는 간병인이지 뭔 연애야. 꼴값도 정도껏 떨어야지. 여자들이 쳐놀다가 이제 안정된 연애하고 싶어 하는 거랑 같은데 이해감. 초혼 연령이 남녀가 두 살 차이인데 세 살 어린 여자면 평균보다도 더 많이 차이 나는구만. 남자가 주제를 모르노. 독거노인 엔딩 훤히 보이네. 띠동갑 아래 여자 만났다고 자랑하는 부심도 난감하다.
편하게 대하는 것과 함부로 대하는 것의 차이를 전혀 모르는 것 같네. 팔십오 년생이면 지금 마흔 살인데 자기보다 한 세 살 어린 나이 든 여자랑 어, 편하게 만나고 싶어서 이제 만나본 거다. 남자 입장은 그런 거고, 여자 입장은 소개팅으로 만났는데 남자가 어, 자기 있는 동네로만 오라고 한다. 세 번 다 그랬다. 그러면 당연히 성의 없게 느껴지고, 아, 이 남자 의도가 뭐지? 라는 이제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. 이게 그러니까 참 이 연령대에 서로 소개팅을 해줘도 보통 후기가 안 좋은 이유가 남자 입장에서는 사실 뭐 삼십 대 중후반 여자를 만나고 싶지 않았지만 타협을 많이 해서 만난 거고, 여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한 두세 살 많은 남자를 만나고 싶잖아요. 그리고 그 정도 나이 차이가 원래 기본이다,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나이 들어서 남자를 만났어도 초반에는 당연히 남자 쪽에서 먼저 적극적으로 뭐 밥도 사주고 연락도 좀 자주 해주고 이런 거를, 그런 매너를 기대하는데 서로 기대값이 다르고 지금처럼 한 두 번, 세 번 만나서 이게 아니다 싶을 경우에는 또 이제 미련 없이 끝내잖아요. 남자도 미련이 없고 여자도 미련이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세 번 만난 것도 많이 만난 거라고 볼 수 있고, 한두 번 만나고도 그냥 바로 끝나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. 어, 주선자 입장에서 좋은 마음으로 언니 오빠들을 소개팅 시켜줘도 결국 이렇게 주선자가 하소연만 듣고 끝나거나 오히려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. 어, 나이 들면 소개팅을 주선하는 것조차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. 어, 그리고 나이 든 여자랑 편하게 연애하고 싶다. 어, 이게 거의 안 되는 이유가 여자들은 나이가 들어도 남자한테 대우를 받고 남자가 자상하게 챙겨주기를 원하지, 나이 든 여자라고 해서 남자한테 편하게 해준다, 그런 경우가 거의 없고, 진짜 그런 성품의 여자였으면 진짜 결혼을 당했겠죠. 남자분들은 소개팅 하기 전에 나이를 알고 시작하는 거잖아요. 어, 서른다섯이다, 여섯이다, 뭐 이렇게 나이 들었을 때 그게 걸리고 싫으면 소개팅을 아예 거절하는 게 맞지, 지금처럼 타협해서 만나봤다가 이렇게 이제 헤어지게 되면 결국은 남자도 욕먹고 이제 이미지가 안 좋아지고 끝난단 말이에요. 남자분들도 진짜 여자 나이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어, 국내에서 소개팅 하지 마시고 능력이 된다면 자만추로 어린 여자 만나는 거고, 아니면 국제연애, 국제결혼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던가 해서 그래도 마흔 살 전에 확실하게 결단을 내려야지, 지금처럼 나이 든 여자를 만나면 편하게 연애할 수 있을 것 같다? 이거는 진짜 착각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솔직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